람제트 파워 엔진 스로틀 밸브 흡입 밸브에 이게 설치가 됩니다. 자동차용, 트럭용, 산업용, 가정용 보일러용 다 됩니다. 람제트 파워입니다. 람제트 파워.
집에 한번 들어봐요.
아, 이렇게 제품의 기능 원리가 이렇습니다.
어, 이거 걸어놨네.
토네이도가 발생하는 토네이도. 예. 제품 특허 다 났습니다. 제품의 특징 쫙 있습니다. 특허,
여덟 내가 팔 팔 팔공이
인증서, 인증서, 예. 인증서, 세계 특허 다 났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저작권 특, 등록증, 람제트 파워, 공일공 구육칠사 오팔사사 공백희입니다.